자, 그럼 브금은 요거 틀고 가고요. 자, 음림. 스택은 내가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그 구 스택 쌓아놨습니다. 고 사십오에 사십육 스택. 사십육 스택 해놨고 갑니다. 대충 사만 육천 개니까 오만 몇 개, 오만 몇 개 준비해놨어요. 부족하면 더 충전하고. 다 바꿨다. 자, 오만 사천 개. 오만 사천 개 스타트입니다. 어. 자, 그럼 오십오. 가자. 판타지 변주? 아, 베놈이구나. 자, 육십오. 자, 이제 반천장. 제발. 여기서도 두 장 한 번만 보자.
제 칼날은 양심에 어긋나는 절대 용서치 않아요.
아, 깜짝이야. 오케이, 오케이. 산근 오돌. 예, 산근. 제발. 아, 씨.
네 의뢰는
<laughs> 시작부터 카카로 픽둘.
충분하다.
에헤이. 괜찮아, 괜찮아. 자, 그럼 확천. 아니, 카카로 이거 맞냐? 같이 쓰라고? 자, 십. 자, 이십. 어, 독이 돌, 독이. 자, 삼십. 오. 또 독이. 자, 사십. 아, 네, 빨리 좀 안 나오네. 자, 오십. 자, 설지 나왔고요. 육십. 칠십. <clears throat> 공마음인데 여기서 주장 빨리 나왔다. 주장 나와줘라 제발. 자, 일단 음림 명, 음림 명함.
날 보고 그렇게 놀란 거야? 하... 오후 상담 시간이 왔.
오, 양양도 좋아요. 일단 음림 한 장. 자, <laughs> 여섯 장 남았다. 제발. 자, 십. 다시 십.
이십. 오, 산화. 자, 삼십. 아, 좀 빨리 튀어나와야 되는데. 자, 사십. 좀 안 주네. 오십. 육십. 육십. 이렇게 안 나와. 칠십. 자, 또 천장. 맞냐? 제발.
트레이닝이나 건강관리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절 찾아오세요.
아, 안 좋은데? 어. 아, 아니겠지, 설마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노픽돌. 자, 일 돌.
날 보고 그렇게 놀란 거야?
후. 가자. 자, 다시 십. 개 떨리네. 자, 이십. 오케이. 나왔어. 쟤는 안 해요.
트레이닝이나 건강관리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절 찾아오세요.
그래, 근데 지르다 보면 이럴 때가 있지. 자, 이십에서 한번 나왔죠. 뭐든 일단 이득이긴 한데 제발. 아, 벨리나.
이 꽃을 받고 기분이 좋아지셨으면 좋겠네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십에서 나왔으니까 인정한다. 마일리지 돌파하죠. 자, 다시 십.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시작됐다. 이거지. 두 장이겠지?
하, 날 보고 그렇게 놀란 거야?
후. 자, 이러면은 이 돌. 어, 현재 이 돌. 자, 다시 십. 이십. 후. 삼십. 더 지르긴 해야겠는데. 사십. 자, 오십. 노픽 돌이면 돼. 육십. 아, 안녕하세요. 자, 여기다. 노픽돌이거나 주장이거나. 가자. 칠십. 네네네, 다 알아요. 아, 뭐야. 잠깐만. 고공밥이라고? 아니, 칠십에서 안 나오는 거 이거 개고공밥인데? 아니요, 제 거예요.
아, 제발. 안된다. 아, 어, 감심?
마음을 가라앉히면 정신이 맑아져요.
아, 픽줄 생각보다 잘 나오네. 어.
당신도.
추가 결제는 해야겠는데. 자, 다시 십. 이십. 삼십. 현재, 아, 잠깐만, 당근 한 장만 더 나와라, 근데. 자, 사십. 오십. 아니, 당근 좀. 육십. 어, 나왔다, 나왔다. 오케이, 오케이. 당근 풀돌. 자, 칠십. 자, 결제해놨던 거는 다 질렀는데.
오후 상담 시간이 왔네.
자, 화천이거든요, 여긴. 아, 제발 두 장. 여기서 두 장 나오면? 네, 결제 서버 터졌다고 하더라고.
날 보고 그렇게 놀라.
자, 현재 삼 돌. 이제 세 장 남았습니다. 근데 세 장이 남았다기보단, 자, 삼 돌에다가, 자, 바로 사볼까? 어, 하나 바로 사버려. 자, 사 돌 냈죠? 야, 씨. 야, 이거 한, 한 장이나 두 장 더 뽑으면 풀돌이야. 네. 어, 한 장 혹은 두 장 더 뽑으면 풀돌이야. 이것 때문에. 개맛있어. 자, 두 트럭 더 질렀고. 제발. 자, 무기 스택. 그냥 십 스택 쌓여있습니다. 십, 이십. 아, 십 스택이 아니라 육 스택. 자, 십, 이십, 오, 설지다. 삼십. 어, 잠깐만. 나 이거 설지 풀돌 아니야? 오, 산화. 야, 무기뽑에서 캐릭 잘 나오는데? 사십. 괜찮아, 마일리지 쌓여. 어, 자, 오십.
육십. 천장이냐? 자, 칠십. 자, 일단 떴는데 이거는 뭐 무기는 픽돌이 없으니까. 어, 무기는 픽돌이 없으니까 그냥 봅시다. 자, 꼭두각시에 돈 나왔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육천백사십구 개인데 여기서 지금 이백삼십이 개. 아, 뭔가 상황 애매하다. 어, 가자. 일단, 일단 뽑아봐. 근데 자, 여기 사 스택에 다시 십. 한 번만 빨리 나와줘라. 이십. 아, 무기 더 뽑는다. 어, 잠깐만. 그것도 선택지 중 하나인데. 삼십. 가자. 나 음림 지금 스택이 몇 스택 쌓아놨었는데 아까. 자, 다시 십. 후. 이십. 아마 몇, 이거 몇 번 뽑으면 나오긴 할 텐데. 슬슬 천장 아닌가? 삼십. 아닌가? 어, 설지 풀돌? 자, 사십. 아, 맞네, 맞네, 맞네. 사십까지 뽑아놨었네. 제발.
트레이닝이나 건강관리가 필요하다면
오케이. 이거 아까도 연무 나왔을 때 픽돌 아니었거든요.
언제든지 절 찾아오세요.
음, 연무는 노픽도의 상징이다.
야호! 우리 고객님, 오늘은 어떤 정보가 필요하실까?
지금 사돌이요. 제발. 부탁합니다. 부탁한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하, 날 보고 그렇게 놀란 거야?
오. 자, 오돌.
잘 지냈나요, 방랑자?
어, 산화까지. 좋았다. 잠깐만. 이러면은 삼백이 개, 육십 개 남았거든요. 아, 육십 개인데 캐릭포 음림 이 돌에서 삼 돌이야. 무기는 뽑았어요. 자, 다시 십, 이십, 오, 삼십. 어, 당근 또 나왔네. 잠깐만, 이러면은, 오, 오케이, 오케이. 잘, 잘하면 스택만 쌓고. 자, 사십, 오, 양양. 잠깐만, 애매한데? 자, 오십. 아, 나왔다. 자, 오십에 나왔거든요. 일단은 여기서 픽돌이 뜨든 뭐가 뜨든.
트레이닝이나 건강 관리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절 찾아오세요.
어, 잠깐만, 연무? 이거 음림의 상징이잖아. 음림은 항상 연무엠과 함께 찾아왔다. 음림이겠지 이건. 예. 어,
앙코도 볼 거야.
아니었네.
가문의 온 앙코야. 잘 부탁해.
자, 아쉽습니다. 앙코였고요. 하지만 여기서 확천까지 딱 해놓고, 야, 개꿀. 어, 확천 상태 만들어 놓고 바로 돌파권으로 풀돌. 개 좋은데? 확천 뚫어놓고 풀돌. 돌파권 미쳤다. 개좋다 돌파권. 자, 여섯 장 풀돌 했죠. 어.